자, 이제 실사용 배터리 10시 반이고요. 태양광이 한 13A, 14A, 두 개 한 27A씩 내려오고 있고, 기본 사용을 지금 뭐 펌프니 인버터니 냉장고, 맥스팬, 조명 다 켜고 있는데도 플러스 한 13A씩 충전이 되고 있어요. 그러니까 한 4월만 돼도, 한 10시 반만 돼도 태양광이 엄청 전기가 많이 잘 내려온다는 거고, 청수는 둘이 샤워하니까 한 25% 썼고, 문제는 오수통입니다. 이 오수통이 지금 두 개 달려 있어요. 부엌 쪽, 화장실 쪽. 근데 화장실 쪽은 둘이 샤워하니까 거의 풀입니다. 150리터인데 거의 풀이에요. 한 2박 3일, 3박 4일 이렇게 할 때는 오수통을 중간중간 비워줘야 된다는 소리인데, 아무튼 그렇습니다. 소품샵을 한 군데. 볼 때마다 사고 싶어서 그냥 참아야 돼. 디자인만 좀 달라지면 사고 싶어지잖아. 실용성 제로고. 저기다 초밥 얹어 먹. 살라고?
응.
왜?
계란.
어디다 두게?
응?
어디다 두게?
사인, 사진.
어? 얼만데? 아씨, 사지 마. 그래, 뭐 나쁘지 않네. <laughs> 그라탕볼.
어.
만약에 사기로 말하면 차라리 이런 거나 사서 먹어봐. 일반 마트에서 잘 안 팔던 거.
아, 아. 야, 토마토 바질.
이거 바질?
어.
그래.
지금 또 다른 데 거들어 가거든요.
예.
그 사이에 우리가 들어가고 그.
소품샵 갔다 오고 뭐 가고 싶은데 그 뭐냐 아까 블루레일 바이크였나? 그 캡슐 열차 타니까 완전 시간이 뭐 다 가가지고.
아니, 아까운데.
원래 같은 직장 소속.
저랑 같은 지점에서.
잘 붙네. 그리고 불멍하려고 산 건데, 야, 문 열어놓을까? 차 소리 들리고 좋은데? 좋네. 여우 시원해. 치즈는 듬뿍. 치즈 듬뿍 안 넣는 사람 다 벌 받는 거야. 와, 그라탕 비주얼. 주변에 검색해서 괜찮다는 집으로 왔는데 같이 먹어야지.
회 비빔 수제 왕게 비빔밥.